그런 멘트가 없으면 왕의 길이 아니다.
저기도 위도우 있다. 뭐야, 우리 딜러 조합 똑같은데, 저기랑?
위도우 있다. 그래요? 진짜네?
멸용?
제 자리야도 있는 것 같은데.
정크도 있어.
자리야, 위도우, 정크.
제 라인이 있어요. 아래도 저는.
아, 네.
네.
아, 우리 라인이 없네.
<clears throat>
라인 없어요?
우리는 뭐 근처에 있으니까 바꾸기
다행이다.
우리, 우리.
편하죠.
라인 있다고요? 아.
저쪽에 라인 있어요.
저쪽에 라인.
그럼 라인을 두는 게 낫나?
우리도 어.
그럼 라인으로 바꿔올까요?
아, 나 총갈려?
만라인 하는 게 낫겠죠?
어, 뭐야, 저.
네, 네.
네, 말라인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넵, 넵.
라인 자요. 깨우지 마.
알았어.
야.
아하, 아하, 아하.
어? 죄송.
브리기테가 날아다녀! 아, 화강 에임 실화니?
아,
하지만 죽일 수 있다면 깨워도 됐는데. <laughs>
아.
<laughs>
가다, 가다.
죽일 수 없었을 거예요. 아, 우리 세봐.
그럴 수도 있죠.
야야야야야.
아, 화강 에임의 상태가? <laughs> 좀 못 채울 듯.
야야야야. 으.
방벽 없어용 좀 채웠다가 해.
아, 나 총갈려?
방벽이 많이 많이 없다.
아, 가리지
뭐지?
왼쪽에 뭐야?
띠용?
갑시다.
하나 컷, 하나 컷. 여기.
제 자리 없거든요.
뒤에 방에 그리기 때 방에 그리기 때.
가자!
한 대.
돌진 실패.
저 해줘.
와, 대박.
망치 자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
어, 기태가 안 아픈다.
죄송합니다. 제가 막지도 않고 앞에서 나댔습니다. 오, 그 정크 거기 있어요. 거기.
여기 정크랫 있어요.
이 층에 거기랑 위도우도 있어. 거기.
오케이, 오케이.
거기. 아니, 병철님 죽으면 안 돼.
아, 죽었어. 나이스.
죽을 수도 있어.
자리야 들어왔다, 자리야, 저기, 자리야.
자리야 들어온다. 아, 잘못 돌진 실패.
다리 앞으로 가봐요.
자리야 개피?
야, 궁을 쓸.
얘들아, 그만 비벼.
와우. 아, 이거 브리기테 이게 안 통하는구나, 방송이.
필, 필.
나이스.
오, 나이스!
우리 여리기.
아, 왜? 저거 힐 밴, 아, 나이스.
할 수 있다!
어, 뭐, 싫어요?
할 수 있다!
나이스.
아모르 캐리! 갓, 킹갓 아모르.
아니, 정크.
미쳤다. 정크 미쳤다!
나이스.
나이스.
모연킬 실화? 와, 아모르. 아모르가,
진지픽이었어요. 진지픽이었어요.
아모르가 캐리했다.
아, 근데 피가 다들 개피던데?
어쨌든 캐리했다.
다들 잡아놓으신 거에 숟가락을, 아!
네, 싫어.
아, 배 아파. 아, 배 아파. 진짜.
야, 느그는 라인도?
배 아파 죽겠네. 아, 배 안 아프게 해주세요.
라인.
응?
아나가 화면 밀게요.
아, 배 아파, 진짜.
어, 나 어디 가냐?
어, 뭐야. 깜짝 등장 무엇? 위도, 위도, 위로 위에. 힐 조금만요.
어. 잠깐만요. 방벽 없어요. 방벽, 그걸 안 보고 있었네. 아, 배 아파.
아, 브리기테 빼야겠다.
아.
브리기테 뺄게요.
쟤네 다 쓰게 냅둬요. 다 쓰지 말고, 우리 쓰지 말고.
냉.
브리기테 빼고.
헐, 대박.
저 루시오 할게요.
나이스. 냉.
아이, 커서 정말. 야이. 불꽃놀이.
뭐야, 너.
정면 위도.
이 방벽 별로 없어요.
나 던졌니?
방벽이 많이 없어요.
아, 라인 개피.
와, 우리 힐, 우리, 히- 우리 힐러들 힐 밴.
우리 라인도 급이야.
잠깐만요. 어, 감사합니다. 라고 하자마자.
뒤에 기체, 뒤에 기체, 뒤에 기체.
뒤에 기태?
뒤에,
네.
뒤에, 뒤에, 뒤에.
저 힐 좀
아, 뭐.
브리트 컷.
나이스. 힐 팩 먹어요, 아무리?
아이고.
아, 위도 할까요?
방벽 없어요.
빼야겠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조금만. 오, 죽였어, 와중에.
나이스.
우린 저, 저 궁 쓸게요. 어디 계세요?
호응 가능해요.
저희 다, 똥 많아요, 저희. 써요.
히트도 있어요.
열애기 입장은 전 아낄게요, 일단.
제가 호응할게요.
저, 저 떴어요, 세 명.
나이스.
아! 뭐야.
아, 괜히 썼나?
안 돼.
괜찮아요?
아니, 아니요. 아, 미친. 뭐냐, 위도.
아, 위도우 뭐냐?
아, 배 아파. 아, 아, 진짜 미치겠네.
안 돼. 아니야, 도망가.
저희 화물 브레시.
위도우 개피? 이젠 아니겠고?
야야야, 여기 뭔데?
뭐야.
메이가 나온 느낌인데?
아, 기절했다. 어, 대박.
죄송해요. 제가 못 들었어요.
아, 근데 타이어는 좀 아닌 것 같아.
타이어?
타이어는 좀 아닌 것 같아. 타이어는 좀 아닌 것 같아.
안 되겠다. 할 수 있을 수가 없다. 아, 배 아파.
우와. 저희 한 번에 궁 쏘, 라인 궁.
뭐야, 나 필요 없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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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겐지 할게요.
네.
네.
어, 안 돼! 아, 배 아파. 미쳐. 아, 배 안 아프게 해줘.
파르시 갈까요? 파르시 갑시다.
파르시.
저희 위도 가서
제가, 제가, 제가 메르시 할게요. 위도 잘 써요?
잠깐만요. 방벽 많이 없어요.
나 총알!
저 메르시 했어요.
어.
잠시만.
네, 위도우 그거 켰어요.
사십 초까지요?
위도우가 저기 브리기테 뒤에 있어가지고.
사십 초까지래요.
뒤에요? 아예 뒤에요?
네, 브리기테 뒤에서.
방벽 많이 없어요. 내려요. 오백 되면 내려요.
위도 금 끝났어요.
네, 들어갈게요, 천천히.
나이스.
방패 괜찮아?
방벽 거의 없음.
브리기테 개딸피.
아, 우리 힐 밴 많아요. 우리 힐 밴 많아요.
잠깐만요. 라인 사려요. 감사합니다.
뭐야?
아, 네.
아, 뭔데? 아이고, 큰일 났네. 아이고, 나 힐 밴
아, 저희 위에 정크 있어요. 있어요.
그러게요. 뒤에서 포탈 소리 들리네. 어, 잠깐만요. 뒤에 정크 있어요.
약간은
뒤에.
오케이, 오케이.
경찰님 거기 조심해요.
뒤에 이 층에 있어요, 이 층.
네, 저기는 못 가고 어떻게 잡을 수가 없네.
오케이, 오케이. 하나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
네, 좋아요. 저 실팩 좀 먹고 갈게요.
정크
뒤에 정크 있는 것 같아.
뒤에 정크 이번 옮겼어요?
아직 있어요?
우리, 네, 이쪽으로 옮겨.
앞쪽으로 갔어요. 뒤에 내렸어.
브리기테 있어요, 저점에.
힐하고 있어요. 힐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왜
어우, 죄송.
뒤에 브리기트가요?
망치로 <laughs> 킬한 거 뭐임? 뒤에 뭐 있어요?
브리기테.
어, 뭐야, 위도우. 어, 개멀리서 쏘네?
위도, 위도 겁나 멀리서 쏘네.
멀어요, 멀어요. 아니, 괜찮아요. 그냥 밀면 돼요.
네, 좀 멀어요.
우선 살릴게.
제가 방벽 막으면서 밀게요. 감사합니다.
이 초까지예요.
네.
넹, 좋아요.
나이스.
배우셨군요. 몇 초예요?
아이고.
야야야야야야.
위도우 적에선 몇 초예요?
십오 초요.
오, 십오. 그리고 호그 나왔어요, 호그. 방벽 없어요? 방벽 없어?
네.
넵.
아, 아, 야, 용, 아.
방벽 진짜 없어. 못 튀어. 안 돼!
아, 나 힐 밴.
아, 퍼!
안 되겠다.
얘네, 음,
끝. 끝, 살살 네.
어디지?
왼쪽에
어딘지 모르겠어요.
왜 들어가, 들어가.
일단 들어가자.
저는 했어요.
<laughs>
인사하자, 인사.
픽, 픽 바꿀까요?
인사해야지. 안녕.
아싸, 안 죽었다, 아무도.
호그 나와서 좀 애매. 아니다?
지금 갑시다.
라인 궁 있을 것 같아요.
네.
힐하고 있어.
방벽 많이 없어요.
저희 지금 탱커 적팀에 둘인가요? 아, 셋, 둘이죠.
어우, 제 앞, 개멀리 왔어요. 감사합니다, 방벽.
도저 이거. 나이스!
나이스 망치 빠졌.
나이스. 빠진 거죠?
네.
네네, 빠졌어요, 빠졌어요. 무조건 빠졌어요.
호그, 호그.
오고, 오고, 되지. 아, 위도우 씨.
아, 미친.
아, 야타 할 거야, 씨. 아이, 빡쳐.
아, 힐 밴.
저희 리퍼 나와도 되지 않을까요?
네, 나도요, 네.
네.
그러게요.
제 백수 켰나요? 지금? 방금?
네, 켰어요.
그럼 저 궁 쓰고 바로 리퍼로 바꿀게요.
들은 것 같기도 하고.
바꿀 시간 있을까? 없을 것 같아.
저 모이라 궁 써도 될까요?
네.
아우, 씨.
더 걸렸어요, 저. 잠깐만요.
아, 우리 브리기테가, 아니, 저기, 저기, 저, 어, 잠시만.
아, 막았어.
위도우 컷? 이건 또 뭐야?
아, 타이어 진짜 짜증난다. 나이스
나이스!
오, 대박.
타이어. 대박. 저 이제,
모르는 저 궁 찼어요. 저 궁 찼어요. 잠깐만요. 아, 미치겠!
네.
노래기!
이게 네 명, 네 명, 네 명.
브리기 힐을 하고 있어요. 아, 브리기테, 브리기테, 뒤에, 뒤에 브리기테, 뒤에 브리기테, 뒤에 브리기테.
나이스! 네.
저희 지금 모이라 one heal, 모이라 one heal, 모이라 one heal.
감사합니다.
얘만 잡으면 돼, 얘만 잡으면 돼, 얘만 잡으면 돼.
나 가스 없어.
아.
브리기테 잡아야 돼요.
아, 정신없어.
죽었다. 죽었어요.
와, 피 십사.
기다려봐요. 저 구슬 생기면 기다려.
감사합니다.
쟤 떨어지면 안 돼. 살아서 있을게요.
어, 뭐야, 필!
아무로, 화물로 와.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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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우리 겐지 필.
리얼, 리얼.
진짜 일.
나 가스가 없어.
어.
모이라 궁 먼저 쓸까요?
아, 위도우 저 멀리.
왼쪽 위에 위에.
방벽 없어요, 많이. 조심해요, 상대 망치.
네.
저 힐 좀만.
쓸 거예요. 아이고.
망한 것 같은데? 아니네.
와, 뭐 낙사했냐?
어, 저희 떨어지면 안 되는데.
어? 어! 미친.
아!
아, 멍청한 여래기.
아닙니다. 아, 아깝다.
이 무슨 슬픈 현상인가.
아, 아깝다. 아, 아, 아. 왕의 길 현상.
나 이겼다.
아,
와, 그래도 파트 우리가 먹었다.
길을 잃은 그거 같은데?
아니?
멋졌다.
와.
어, 대박.
아니죠.
길을 아주 사정없이 잃는데?
아닙니다. 길을 잃었으면 될 수가 없었을 것이.
하지만 자출할게요.
네?
네, 자출했어요.
네.
수비도 하고 가자. 수비도 하고 가자.
어, 수비 나오면 수비하고 갈게요.
수비도 하고 가자.
어, 쟤 나갔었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